근데 이것도 10만, 100만, 1000억, 10억, 24억 주네. 태궁은 다 깬 것 같아요. 오늘 받은 거. 태양신의 지하제단? 어? 여기 있나? 설마? 어디 있지? 아, 설마 이거 태양의 궁정 퀘스트인가요? 안 돼. 받았습니다. 가죠. TR. 아, 네, 오세요. <coughs> 근데 너무 세신 거 아니죠? 너무 세면은, 너무 세도 가능은 합니다. 초기화 됐고요. <laughs> 일단 갔다 올게요. 태양의 궁전. 태양의 궁전 갑니다. 어우, 햇님. 나중에, <laughs> 이러다가 이거 나중에 정모하는 거 아닌가 모르겠네요. 잠시만요. 서버가, 잠깐만. 아! 자꾸 서버랑 채널을 헷갈리네. 저번에도 그랬는데. 저번에도 그랬는데. 저번에도 그랬는데. 아, 네. 들어가서 했는데요. 안 돼. 아, 아깝다. 15채널에 있을게요, 저. 어허허. 아, 진짜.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 제가 그냥, 이건데, 자꾸 이건데. 요거를 누르네. 아. 아. 오셨다. 어? 제가 파티장인데, 파티에 가입을 됐습니다. 제가 파티 안 드렸는데 가입이 됐네. 뭐지?
자, 그러면 아, 유니온 9999는 와, 일단 그러면 235부터 천천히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빨리 할 생각은 있긴 한데 그냥 천천히 이렇게 방송하면서 찍어보도록 하고, 지금 중요한 거는 던전이겠죠? 던전 갑시다. 채팅했는데 먼저 들어가셨네요. <laughs> 라테일 건너 건너인가? <laughs> 다들 아시는 분들이네. 다들 아는 얼굴이구만. 이거 이번에도 보통으로 들어가셨는데요. 저 죽어요 진짜. 이거 잡다가 한 대 맞으면 없어져 버릴 것 같은데. 와, 피 안 나는 거 봐. 그냥 쫓아다닐게요. 이거 뼈도 못 추립니다 이거. 와, 그냥 무슨 거참. 아니 근데 아, 이거 가시에 죽겠다 잘못하면. 근데 어씨, 아니 됐다. 와, 올라왔다. 아니 가시에 죽네. 지은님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와, 가시에 죽다니 진짜 굴욕이다. 아, 와, 맵도 잘 봐야겠네. <laughs> 진짜. 아니 버그 게임이야 이거? 드링킹해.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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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아, 부정이 부활의 정수예요? 그거는 주셔도 됩니다. 그거는 이거 제가 사는 컨텐츠로 할게요. 그냥 살아볼게요. 다 피해줄게요. 어? 아, 보물상자.
아, 따라감. 밖으로. <laughs> 와, 왜 이렇게 빡세지? 인내 숲이에요? 이거 뭐야?
이거 깰 수 있나? 못 깰 것 같은데, 내가. 안 돼. 안 돼!